자, 이번에는 그 스트레칭 바를 이용해서 여러분이 이렇게 뭐 앉아 계실 때 있잖아요. TV를 보실 때나 식사를 하실 때 조금 몸을 편하게 하시려면 그 골반이 이렇게 틀어져 있는 분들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오른발이 뒤로 나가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저희 아내는 왼발이 뒤로 나가 있고, 자, 스마트폰을 이용한 걷기 테스트를 이렇게 진행하셔서 오른발이 뒤로 나가 있는 분들은 스트레칭 바를 이렇게 한 개 정도 이용해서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어떤 다리 이런 데 테이블 다리에다가 이렇게 걸고, 그죠? 오른발이 뒤로 나간다라는 거는 오른발 안쪽과 왼발 바깥쪽이 약하다라는 거예요. 다리 이쪽으로 오른발 안쪽으로 피가 잘 안 흐르고 왼다리 바깥쪽으로 피가 잘 안 흐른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오른발은 발등 안쪽에다가 이렇게 스트레칭 바를 거세요. 그리고 왼발은 발등 바깥쪽에다가 이렇게 걸어도 됩니다. 그리고 스트레칭 바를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오른발 위로 이렇게 왼발이 올라가는 걸 오른발 위로 이렇게 걸고 있어도 괜찮습니다. 하여튼 동일하게 이렇게 앉아서 식사를 하시면요, 뒤로 빠져 있는, 요거는 이제 오른발이 뒤로 빠져 있는 경우니까 뒤로 빠져 있는 골반이 앞쪽으로 나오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앉아 있으면 몸이 한결 편하다고 느끼실 겁니다. TV를 보실 때나 장시간 오래 앉아 있을 때, 이렇게 가만 앉아만 있어도 편하다고 느낄 겁니다. 이런 거는 심지어 주무실 때도 살짝 어떻게 좀 응용을 하셔서 적용하셔도 되는데 나중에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꼭 기억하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좀 적용을 한번 해보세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